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 확인 한번 해주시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 얘네 개별적인 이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잠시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국내 주식에 물려 계시거나 해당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신다면 분명하게 후회하시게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거 이제 재료 소멸된 거 아니냐 하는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 저한테 주식 정보 받아보시고 이런 자리에서도 수익 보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세력들은 개인들이 손절한 물량들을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아가지고 준비가 끝나면 뉴스 하나 딱 터트리고 나서 순식간에 상승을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주식을 하시면서 매번 이런 식으로 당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이 기업에 방문을 해서 담당자랑 미팅을 좀 했습니다. 증권가에서 일하면서 알게 된 인맥들까지 동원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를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좀 드려보자면 이 종목 절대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 있는데요. 만약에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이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전고점 자리는 쉽게 갱신을 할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도 최소 두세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이 되거든요. 이번만큼은 제발 큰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텐 이 정보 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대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정보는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에 많이 불안해하고 초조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서 걱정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이 정보 먼저 받아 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 내용들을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와 매집 구간, 그리고 기업 방문하고 나서 알게 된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강력한 호재 소식이 여기 들어있다 보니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아왔어요. 그래도 힌트를 좀 드려보자면 이 내용을 모르고 있다면 세력들이 이렇게 좀 세게 흔들기 시작할 때 이런, 이런 자리에서 똑같이 계속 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자리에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 이 대응 방법과 정보 알고 나면 정말 많이 안심이 되실 겁니다. 자세한 내용 이 자료에 다 들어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는 무료로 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 도저히 나는 못 버티겠다, 이 자리에서 손절 치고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손절을 치시더라도 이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